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금일은 태경비케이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태경비케이는 우리 월봉상 그냥 흐름을 쭉 타고 가고 있는, 조금 어떻게 보면은 무난하게 추세를 타고 가고 있는 종목이었는데, 이번에 좀 추세를 많이 이탈시켰습니다. 지금 448일선 라인까지 거의 위협을 하고 있는데요. 요 라인까지 무너지게 되면은 아마 조금 많이 빠지지 않을까. 월봉상 지금 물론 이제 21선을 깨지진 않았지만 지금 흐름을 타고 가면서 저점과 고점을 올리고 있던 상태였기 때문에 이런 추세가 한번 좀 크게 무너지면 복구하는데 시간 조금 걸릴 수가 있고요. 일단은 우리 위에다가 이렇게 고점을 만들어 놨어요. 고점을 만들어 놓고 추세는 이탈시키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지금 요 자리가 마지막 좀 지지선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종가 기준으로는 요 라인을 이탈을 안 해야 할 것 같고요. 이탈하게 되면은 바닥 라인이 좀 많이 열려 있죠. 한 5,100원까지 열려 있기 때문에 좀 급하신 분들은 손절가가 나올 것 같고요. 그게 아니라면은 상황에 따라서 일단 좀 들고 가셔도 될 것 같긴 한데, 지금 여기서 저항 라인을 만든 게 조금 크단 말이죠. 만약에 여기서 올라갈 거면은 여기 무조건 지지를 받아야 되고, 그리고 당연히 이 구름대 라인을 뚫어줘야겠죠. 왜냐면은 지금 내려오는 고점을 계속 낮추면서 저항대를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차근차근 뚫고 올라가야 됩니다. 뭐 이제 큰 이슈를 뭐 받진 않았지만 지금 장이 또 워낙 안 좋고 그런 흐름에 있어서 살짝 무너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거의 뭐 추석 때 전후로 해가지고 살짝 무너진 느낌. 지금 종목 뉴스 보면은 뭐 큰 이슈는 없습니다. 그냥 상승률 상위 뭐 종목에 뭐가 있고 뭐가 있고 요런 것만 있었고, 나머지는 뭐 태경그룹 관련 얘기인데 요거는 큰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. 뭐 흑연 관련 얘기가 조금 있긴 한데 어차피 뭐 기사를 떠나서 이런 종목은 일단은 추세로 계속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라면은 일단은 요 6287원 종가 기준으로 깨지면 손절을 칠 것 같고요. 혹여나 다시 들어가게 되더라도 조금 우상향 추세로 돌리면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. 지금처럼 장세가 좋지 않을 때는 좀 안전할 때 투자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같은 추세나 지금 같은 장세에는 뭐 이슈가 없어도 지수가 빠지면은 좀 많이 빠지거든요. 최근에도 또 그렇게 많이 무너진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좀 일단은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자, 금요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